쭈콩이들 안녕! 쭈이예요. 오늘은 우리 쭈콩이들이 에? 아, 저 방귀 낀 거 아니에요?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나온 거예요. 오늘은 우리 쭈콩이들이 거의 삼 년 전 이 영상 때부터 정말 정말 많이 요청 주셨던 쭈이의 바디워시, 바디로션 마켓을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진짜 쭈콩이들 제품도 레전드고 구성, 가격, 선물, 혜택 다 너무너무 레전드라서 지금 쭈콩이들한테 소개해드릴 생각에 너무너무 설레요. 일단 저의 삼 년 만에 돌아온 레전드 바디템 쭈이마켓을 가져오기까지 이유와 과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상체라인 피부관리에도 관심이 진짜 많고 여러 바디 제품들도 진짜 진짜 많이 써본 사람으로서 이번 쭈이마켓 바디템들 우리 쭈콩이들에게 진심으로 제가 당당하게 제가 써본 바디템 중에 제일 좋은 바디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실 제가 요즘 병원 입사를 앞두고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이 시기에 마켓을 하는 게 맞는가 했는데 그 바쁨을 뚫고 이건 해야겠다, 진짜 이 힐링을 나만 누릴 수 없다 확신이 들어가지고 슬로우허밍 브랜드께 먼저 제가 제안을 드려서 준비를 해봤어요. 콩이들 제가 최근 요 상체관리 루틴 영상에서 중요한 여러 습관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작년 취준 때부터 지금 웨이팅 기간까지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학회, 동아리, 유튜브 편집하면서 오래 앉아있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제가 상체 라인 관리와 힐링을 위해서 꼭 집에 와서 밤에 해주는 간단한 일상 루틴이 있어요. 샤워, 로션, 괄사 루틴인데 오늘 영상은 마켓 공지 영상이기 때문에 각 단계에서 제가 쓰는 바디워시, 바디로션, 괄사 그리고 대박 증정품들과 마켓 소개를 쭉쭉쭉쭉 보여드릴게요. Let's go! 일단 제 루틴 일 단계 샤워에서 쓰는 바디워시와 이 단계 로션에서 쓰는 바디로션 소개해드릴 건데요. 따단! 이 두 세트거든요? 제가 사실 예전에 우리 쭈콩이들한테 슬로우허밍 우디너리 워시 로션 라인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저도 그 우디너리 라인을 한 여섯, 여덟 통을 썼을 정도로 진짜 진짜 좋아해요. 제가 원래는 우디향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지금은 여름이기도 하고 웨이팅 이 지친 일상에 좀 힐링과 쉼을 원하다 보니까 이렇게 맡기만 해도 시원시원하고 <laughs> 힐링되는 그런 오션 향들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두 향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이렇게 닫혀있어도 향이 나요. 음, 레바야. 진짜 향 맡는 순간 녹습니다. 음, 진짜 너무 좋아. 제가 제형, 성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 힐링에 제일 제일 중요한 향, 쭈콩이들한테 열심히 한번 표현해볼게요. 이게 그 카메라에 향을 <laughs> 담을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정말 열심히 한번 표현을 해볼 건데 일단 둘 다 바다, 오션 그 자체인 향이에요. 이 보라색 뚜껑에 Tepid Sunset. 얘는 쭈콩이들 제가 그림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거 집에 쟁여둔 거 한 통 더 있어가지고 이 패키지 이렇게 열면요. 따란 따란. 음. 자, 쭈콩이들도 한번 눈을 감고, 아니, 눈은, 눈 감으면 안 되지. <laughs> 이 그림을 보면서 같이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해변가에 딱 앉아있어. 근데 그냥 해변가 아니고 노을 지는 해변가. 또 옆에 이렇게 자잘자잘한 풀들이랑 꽃들이 있어.
음! 딱 이 향이야. 오션 플라워 향. 그래서 이거 진짜 맡기만 해도 이 바다 향과 그 풀향이 너무 힐링돼요. 막 나 취준하다가 지쳤어. 하루 종일 편집하다 지쳤어. 그때 딱 얘로 샤워하고 이렇게 로션 바를 때 향 맡아주잖아요. 그러면 그냥 여기가 바다예요. 딱 이 표정이 돼요. 그리고 다음, 요 파란 뚜껑 향은 서퍼스톤 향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서퍼스톤 향을 진짜 애정해요. 진짜 미간이 찌그러질 정도로. 자, 자, 서퍼스톤은 띠링 띠링 짜라란. 아까 Tepid Sunset은 작은 꽃들 있는 노을 바다의 향이었다면 서퍼스톤 정말 넓고 푸르고 깊은 바다의 향이에요. 약간 요런 절벽 같은 데 올라가가지고 요런 파란 바다를 보면서 이 바람에 타고 오는 그 시원하고 깊은 바다의 향, 정말 그 답답한 마음과 그 스트레스가 뻥 뚫리는 오션 향이에요. 진짜 이렇게 돼요, 쭈콩이들. 다 녹아내려. 그래서 쭈콩이들 정말 여행 갈 시간도 없을 정도로 이런 바쁜 일상에 쉼을 제대로 누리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바디워시, 바디로션 향만 잘 골라줘도 이게 진짜 소확행으로 이어져가지고 힐링이 되거든요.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바디워시랑 로션을 같은 향으로 맞춰주면 향이 더 풍성하고 다음날 아침까지도 잔향이 정말 오래 지속돼서 밤에 잘 때도 이 은은하게 힐링되는 오션 향이랑 이렇게 시원하게 잘 수 있어요. 쭈콩이들, 그리고 제가 빠질 수 없는 정말 중요한 제형과 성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바디로션 러버로서 항상 바디로션 고를 때 중요하게 보는 게 제형이거든요. 너무 꾸덕한 제형이면은 전체적으로 잘 안 발리고 여름에 특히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저는 적당히 묽은 제형의 바디로션을 항상 써주는데요. 이 슬로우허밍 바디로션들은 무거운 제형 아니고 적당히 묽어서 시간 없을 때도 온몸에 빠르게 씩씩씩씩 이렇게 바를 수 있어요. 아 진짜 향 너무 좋아. 그리고 정말 빠르게 흡수되고 촉촉함만 촉촉하게 남아가지고 막 번들거리거나 끈적이지도 않고 습하고 더운 날씨에 우리 쭈콩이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바디워시는 샤워할 때 조금만 짜서 써도 거품이 부드럽고 풍성하게 나고 온몸을 부드럽게 씻어줄 수 있어요. 또 반신욕 좋아하시는 쭈콩이들은 욕조에서 얘네로 bath therapy도 할 수 있어요. 또 우리 소중한 몸에 매일 바르는 거니까 성분도 너무 중요하잖아요. 바디워시랑 로션에 모두 세라마이드 판테놀이 들어있어서 피부 보습 케어를 해주고 또 바디워시에는 여드름 피부 완화 기능성 원료인 salicylic acid가 들어있어서 우리 피부의 스팟을 케어해주고 이렇게 깨끗한 피부결로 만들어주는데 도움이 돼요. 또 바디로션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어서 바디 피부를 맑게 케어해주는데 도움을 줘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조합으로 여름에 top이나 나시를 많이 입으니까 더 신경 쓰이는 바디 트러블이나 피부결 관리를 쭉 해주고 있어요. 사실 쭈콩이들 얘네가 제 친구들이 정말 저보다 더 좋아하는 바디 제품들이에요. 이거 한 번 써보면 다들 사겠대요. 어. 그리고 막 자기들도 사서 써요. <laughs> 이번 캐나다 여행 때도 제가 이거 들고 와서 썼는데 서윤이랑 정수도 이거 써보더니 반했잖아요. 저도 별로 없으니까 좀 조금만 쓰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약간 미안한데 <laughs> 메로라 미안해. 아, 여섯 통이 뭐야? 한 여덟 통은 진짜 넘게 쓴 것 같은 찐찐찐찐템인 슬로우허밍 바디워시랑 바디로션이랍니다. 그리고 쭈콩이들 사실 오늘 비가 와요. 계속 쭉 장마가 또 시작되나 봐요. 그래서 엄청 흐리잖아요. 지금 낮인데. 근데 저는 진짜 이 향 덕분에 너무 행복하게 촬영하고 있어요. 진짜. 또 제 관리 루틴 삼 단계 괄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괄사 루틴을 자세하게 보여드렸는데 이 괄사가 물에 닿아도 돼가지고 그냥 가볍게 관리하고 싶은 날에는 샤워 중에 바디워시 바른 상태로 그냥 후다닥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요. 근데 저는 보통 샤워 직후에 바디로션 바로 바르고 그 다음에 괄사 마사지를 해줘요. 제가 정말 수많은 괄사 중에 이 바디핏 괄사에 정착한 이유는요, 너무 가벼워요, 쭈콩이들. 그리고 힘을 세게 주지 않아도 너무 시원하고 되게 복잡하게 생겨서 사용하기 어려운 괄사들도 있는데 얘는 너무 쉬운 게요, 이렇게 손잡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그냥 이렇게 잡고 자기가 라인 정리하고 싶은 부위에다가 바디로션 바른 상태로 그냥 슥슥슥슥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승모 부분도 슥슥, 팔뚝도 슥슥, 종아리도 슥슥슥. 그래서 어디 안 박아두고 일상에서 찐으로 잘 쓰게 되더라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이 괄사를 활용해보고 싶으신 쭈콩이들은 이런 방법도 있으니 캡처해가지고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쭈콩이들 대박인 건 이 괄사가 정가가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번 쭈이마켓에서 어떤 옵션을 구매해도 모든 쭈콩이들이 이 괄사를 선물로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심지어 선물이 또 있어. 제가 얼른 이번 쭈이마켓 구성이랑 가격, 선물 증정품들, 이벤트까지 본격적으로 열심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쭈콩이들 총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첫 번째 옵션, 오셔너리 바디워시, 바디로션 세트를 구매하시면 원래 정가가 오만 삼천 원인데 마켓가로 삼만 이천이백 원. 근데 제가 더 저렴하게 우리 쭈콩이들이 구매할 수 있게 <laughs> 이렇게 부탁드려가지고 삼 퍼센트 쿠폰을 추가 진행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쿠폰까지 하면 최종 할인율 사십이 퍼센트 삼만 천이백삼십사 원에 이 워시와 로션을 하나씩 가져가실 수 있어요. 레바죠. 쿠폰 다운로드는 판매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조금만 내려주시면 삼 퍼센트 할인 쿠폰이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 이는 오셔너리 바디워시 바디로션 이 세트, 그러니까 로션 두 개, 워시 두 개 구매하시면 여기에 삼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까지 더해져서 총 오십 퍼센트 할인이 돼요. 그래서 정가가 십만 육천 원인데 오만 삼천팔백삼십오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여름에 더워가지고 샤워도 더 자주 하고 에어컨 바람에 피부 건조해지지 않게 촉촉 보습해줘야 되니까 바디워시, 바디로션 정말 쟁여둘수록 좋잖아요. 저도 한 네 통씩 쟁여뒀어요, 집에. <laughs> 자취생 쭈콩이들 뿐만 아니라 가족과 함께 사시는 분들은 더더욱. 그래서 오십 퍼센트 반값 혜택인 이 옵션 이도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아, 쭈콩이들 근데 대박인 건 지금부터입니다. <laughs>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번 쭈이마켓 어떤 옵션을 구매하셔도 제 찐템인 요 바디핏 괄사 그리고 핸드크림까지 옵션당 선물로 추가 증정해드리는 백 퍼센트 증정 이벤트를 만들어봤어요. 박수! 소리 질러! 어, 괄사는 제가 루틴 때 보여드렸고 이 핸드크림을 보여드리자면 바디로션이랑 같은 향기 이 두 가지를 포함해서 총 네 가지 향 중에 우리 쭈콩이들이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되는데 제 바디로션과 같은 향인 서퍼스톤이랑 테피드 선셋 이 두 가지도 있고 제가 예전에 많이 썼던 카빈시더랑 레이크 포그 향도 있어요. 제가 이 두 향도 진짜 우디 우디에 미쳤을 때 <laughs> 정말 정말 애정했던 향인데 언니 나는 진짜 우디를 너무 좋아해요 하면은 저는 이 카빈시더 요거를 추천드리고 언니 저는 풀숲 향을 좋아하는데 우디도 살짝 한 방울 있으면 좋겠어요 하면은 레이크 포그 요 향을 진짜 추천드립니다. 핸드크림도 마찬가지로 보습과 향기만 남는 산뜻한 제형으로 여름에도 쭉 사용하기 좋아서 함께 증정 선물로 넣어봤어요. 쭈콩이들 핸드크림 바르고 막 손 미끌거려서 펜 잡기 불편하고 폰하기 미끌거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안 그렇더라고요. 저는 실습할 때도 손을 엄청 많이 씻어서 건조해가지고 필수였고 또 도서관 공부할 때도 딱 시작 전에 핸드크림을 딱 바르고 시작하는 게 저의 루틴이거든요. 그래서 이 핸드크림 필요하신 쭈콩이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백 퍼센트 증정 이벤트까지 하면 구매하신 모든 쭈콩이들께 정가 이만 이천 원 상당의 바디핏 괄사 그리고 이만 원 상당의 핸드크림까지 무려 사만 이천 원 상당의 증정품들을 함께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진짜 레바죠. 쭈콩이들 진짜 할인율 자체도 레바인데 이 증정품이 진짜 레뚜루예요. 레뚜루. 마켓 기간은 오늘 칠월 이십팔일 저녁 아홉 시부터 칠월 삼십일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딱 삼 일 동안 해요, 쭈콩이들. 제가 이 영상 올린 한 시간 뒤에 마켓 오픈합니다. 쭈콩이들 제가 개인적으로 이 슬로우허밍 브랜드를 너무너무 애정해요. 브랜드 이름처럼 숨가쁜 일상을 잠시 벗어나서 나른하고 힐링하게 해주는 바디템들이 너무너무 감동적인 제가 이 바디워시 로션 너무너무 찐템이라 이번 팬미팅 때도 우리 쭈콩이들한테 선물로 드렸거든요. 혹시 써보신 쭈콩이들 있어요? 너무 좋지 않아요? 이게 카메라가 향을 못 담는 게 너무 아쉬워. 또 백 퍼센트 증정 이벤트 말고도 세 가지 이벤트가 더 있어서 후다닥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해볼게요. 먼저 선착순 이벤트! 총 삼십 분의 쭈콩이들께 바디워시 로션에 모두 사용 가능한 메탈프리 프리미엄 펌프 두 개를 선물로 드려요. 저는 그냥 평소에 이렇게 손에 짜서 푹푹 쓰기도 하는데 이 펌프로 바꿔 끼워주면은 축축축 짜가지고 더 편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펌프 두 개를 함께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인스타그램 구매 인증 쭈벤트인데요. 총 열 분의 쭈콩이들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구매 인증을 해주시면 따란! 이 삼만 이천 원 상당의 fragrance 스프레이를 선물로 드려요. 이게 뭐냐, 이렇게 침대나 이렇게 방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잖아요? 그러면 이 방 안에 진짜 이 힐링 갬성 향이 가득해져요. 제가 카빈시더 향으로 골라봤어요. 오두막 떠오르는 우디 향인데 방이나 가구에 뿌려주면 너무너무 음! 그리고 마지막 쭈벤트는 유튜브 구매 인증 이벤트예요. 총 열 분의 쭈콩이들께 지금 이 마켓 공지 영상 댓글에다가 주문번호랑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딴딴 느르르 이 릴리프 퍼퓸밤을 선물로 드립니다. 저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고체 향수예요. 이것도 향이 종류별로 다 있는데 제가 우리 쭈콩이들 여름에 시원하게 쓰시라고 이 플라워 솝이라는 향을 골랐거든요. 이거 그냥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어, 너무 좋아. 레바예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잘 골랐어. 와, 쭈콩이들 오늘 이렇게 이벤트까지 다 설명을 드렸어요. 말 엄청 많이 했어요 오늘. 정말 제가 봐도 구성 가격부터 레바고 증정품 말이 안 되고, 아이고 우리 쭈콩이들 선물 잔뜩잔뜩 챙겨주려고 아이고 애써주신 우리 슬로우허밍 브랜드께도 너무 제가 감사한 마음입니다. 쭈콩이들 이번 쭈이마켓은 제가 정말 병원 입사 전에 너무 바쁘지만 이건 아무리 시간 없어도 해야 된다, 어, 이 힐링 나만 누릴 수 없다 해가지고 진심 듬뿍 담아 준비한 쭈이마켓이고요. 우리 쭈콩이들의 일상에도 이런 제품들 하나로 힐링이 가득해지고 여름 상체라인 관리까지 행복하게 하실 수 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쭈콩이들 오늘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매일매일 화이팅! 안녕!